와, 힘, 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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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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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와, 힘이 엄청납니다. 힘이 엄청나요. 자, 좋지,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풍류어부입니다. 어, 오늘 역시 어제 그 보성 낚시 해양공원에 낚시를 하러 갔는데요. 어, 오늘도 보성 해양낚시공원 가가지고 그 공원 앞에 수중여에서, 자연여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또 뭐가 또 잡혀줄지 저도 내심 궁금한데요. 근데 오늘 기상 보니까 날씨가 어, 안개가 너무 많이 꼈습니다. 해무가 너무 많이 쪄가지고 어, 안전이 우선이니까 조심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가보시죠. 자, 지금 현재 어, 제 그 해양낚시공원, 보성 해양낚시공원 전망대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 포인트를 자리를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들물 방향이고요. 그 빨리 신속하게 들물이 지금 이제 떨어질 시기니까 빨리 신속하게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랑 동일합니다. 양 사이드에 카고, 카고 낚시 두 대, 그리고 중간에 처박기 두 대. 자, 한번 채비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어제 쓰다 남은 밑밥입니다. 어, 밑밥이 조금 남아서, 그리고 어, 자, 미끼는 냉동 백크릴 이렇게 꼬리부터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을 한번 해봅니다. 으이샤. 자, 나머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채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채비 운영을 어, 네 대를 했습니다. 카고 두 대, 그리고 처박기 두 대. 왜 이렇게 채비를 하냐면은, 자, 카고는 바로 배 발밑에다가 카고를 투척을 합니다. 그리고 처박기는 약간 오 미터, 십 미터 앞에다 던집니다. 왜 그러냐면은 카고에서 자, 자동적으로 카고 안에서 밑밥이 이렇게, 어, 집어가 되기 때문에 흘러, 조류에 따라 흘러, 흘러 내려가면은, 어, 자동적으로 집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원투에서도 집어가 되겠죠. 그러면은 그 입질 확률이 훨씬 빠릅니다. 그러기 때문에 항상 카고는 발밑에다 그 집어를 하고, 그리고 원투는 앞에 오 미터, 십 미터 그 전방에다가 투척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네 대를 편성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입질이 왔는데 살짝 한번 끌어 보겠습니다. 입질이 좀 약해 가지고. 그렇습니다. 와, 와, 상당히 힘센데. 와, 장어네. 장어가. 와, 장어 진짜 크네. 야, 완전 대물. 박카스급 붕장어입니다. 박카스급. 와, 씨알. 와, 진짜, 진짜 국수입니다. 진짜. 자, 봐보십시오. 박카스급입니다. 박카스급. 와, 장어, 장어 진짜 큽니다. 붕장어. 우, 우. 자, 좋지. 좋습니다. 박카스급 붕장어. 와, 힘 엄청났습니다. 와, 뭐지? 아까 그런 입질인데. 장어, 장어 입질 같은데. 봐봐, 장어 입질. 아, 이거 씨알이 좋네.
자, 자, 이번에도 입질이 딱 장어 입질입니다. 장어 입질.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근데 씨알이 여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보다는 훨씬 못하는데 그래도 씨알이 좋습니다. 자, 대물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좋지, 좋습니다. 아따, 아따. 와, 응? 이것도 장어 같기도 하고 숭어 같기도 하고. 숭어, 숭어, 숭어. 에이. 에? 와, 힘이 엄청납니다. 힘이 엄청나봐요. 어, 와, 이거 너무 차가 계속 차가네. 어, 어. 안 올라버려. 와, 힘이 얼마나 강한가. 이제 올랐다. 에이, 에이, 전체가 터졌습니다. 야, 딱 씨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굉장히. 와, 한, 한 메다급 정도 됐는데, 참숭어가 채비가 다 터져버렸습니다. 강제 집행하려다가, 야, 채비가 다 터졌습니다. 원줄 육 호인데, 아, 원줄 오입니다. 오. 오인데, 한 방에 터져버네요. 아이고, 또, 이, 터지는 또 맛이 있어야지 또, 어, 낚시할 맛이 또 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현재, 어, 들물, 들물 좀 해봤는데, 아까 숭어 큰 거 한 마리 터트리고, 그리고 장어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물돌이를 하니까 날물 방향으로 배를 다시 옮겨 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물돌이를 해서, 자, 반대편으로 한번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이샤. 붓. 나머지 세 개도 똑같이, 어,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잡아 같은데. 잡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아, 뭐, 이 뭐, 하모가 물었네. 이거 하모, 하모. 자, 요거는 붕장어가 아니고 갯장어입니다. 갯장어. 하모입니다. 하모. 자, 하모가 이렇게 한 마리 물었네요. 자, 좋지. 좋습니다. 어, 자, 이거 있나? 자, 한 마리 왔습니다. Good. 아이샤. 아. 자, 숭어는 오지 말고. <laughs> 아이고, 씨알 괜찮네. 삼십오. 자, 첫 번째 감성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요것도 왔는데. 아니, 여기까지 응. 어, 얼마나 잘 봤어. 어, 예. 어, 아, 그대로, 그대로. 아, 졸라 많네. 이거, 이거. 자, 첫 번째 감성돔이야. 자, 좋지, 좋습니다. 아, 이거 씨알 괜찮은데? 한 삼십, 삼십삼 정도 되겠습니다. 삼십삼. 좋습니다.
응? 나나. 들어갈 때까지 나나. 자, 이게, 자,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어. 헤이, 터져, 터져. 터졌어, 터져. 터졌어, 터져. 아, 터져버네. 터져버렸습니다, 터져버려. 에이. 아이, 간만에 한 마리 걸렸습니다. 굿. 좋아, 좋아. 아, 숭어네, 숭어. 뭘 줄이, 줄이 하나 걸렸는데. 아이고. 줄이 하나 걸렸어. 아이고, 이렇게 힘이 좋대, 거의. 자, 아, 또 숭어 크긴 큽니다. 자, 이것이 보성 숭어입니다, 숭어. 하도 많이 튀어갖고 그냥 이어놓겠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아이고, 됐어요. 오씨, 아, 또 숭어야 뭔지 모르네.
어, 숭어 같은데. 감치 같기도 하고, 숭어. 아, 감치다, 감치다. 와. 크다. 와. 아이고, 간만에 해서. 에. 야, 괜찮네. 자, 아이고, 간만에 사이즈 좋은 또 감성돔 환수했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됐어, 됐어. 빠이스, 빠이스. 자, 감성돔 한 마리 옵니다. 아이고, 여에 야물게 박혀가지고 다시 에, 빠진 감성돔입니다. 자, 빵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자, 오늘 그 어제 왔던데 보성 그 낚시 해양공원 거기에서 어, 일을 마치고 잠깐 이제 좀 짬낚시로 왔습니다. 왔는데 낚시를 해보니까 그렇게 큰 또 소득은 없습니다. 그래도 감성돔 어, 몇 마리랑 마리수로 뭐 숭어랑 해가지고 손맛은 좀 봤습니다. 자, 오늘은 어, 물도 다 됐고, 그리고 또 아니나 다를까 지금 역바람이 붑니다. 바람 보면은 역바람이 이렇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